여러분, 분수령, 물이 갈라지는 봉우리입니다. 어, 사전을 찾아보면 어떤 일이 한 단계에서 다른 단계로 넘어가는 전환점이라고 설명되고 있습니다. 전환점입니다. 어, 독일의 유명한 신약, 신약학자 중에 헨첸이라는 신약학자가 사도행전 십오 장, 우리가 오늘 읽은 사도행전 십오 장을 사도행전의 전환점 분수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예루살렘 교회는 기독교의 미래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결정을 내립니다. 이게 여기 전까지, 십오 장 전까지 기독교는 유대교 분파의 하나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근데 예루살렘, 아, 사도행전 십오 장 이 예루살렘의 사건을 통해서 기독교는 유대교를 탈피해서 이제는 세계적인 종교로 전환하는 그 기점이 사도행전 십오 장입니다. 오늘 이 사도행전 십오 장 속에서, 어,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어떤 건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구브로에서 버가, 또 비시디아 안디옥, 또 이고니움, 루스드라, 더베 이 지역을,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터키 지역입니다. 이 년에 걸쳐서 선교 여행을 다녀옵니다. 전도 여행을 다녀옵니다. 이것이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입니다. 이때 이 년간의 전도 여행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이 이방인들, 저 그곳에 있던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주셔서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자, 안디옥으로 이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안디옥 교회에서 또 사역을 하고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에서 야고보, 야고보가 자신들을 보냈다면서 안디옥 교회를 찾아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야고보는, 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의 동생 야고보가 아니고요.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있지 않습니까? 이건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가 쓴 책입니다. 그 야고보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총책임자, 쉽게 말해 담임 목사는 야고보였습니다. 뭐 베드로나 사도 베드로도 있었고 뭐 요한도 있었지만 사도들은 전도하러 다니느냐고 교회를 비우는 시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동생 이 야고보가 교회의 총책임자로 담임 목사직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야고보가 자기를 보냈다는 겁니다. 근데 야고보는 나중에 우리 그런 나 그런 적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야고보를 사칭해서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온 유대인 크리스찬들이 찾아옵니다.
이들이 찾아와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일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이 사람들이요, 안디옥 교인들, 즉 이방인들이죠. 이방인, 어, 이방 크리스찬들입니다. 이들에게 너희가 이제 예수 믿고 하나님 백성 되었으니 우리처럼 할례 받아야 된다. 할례 받지 않으면 너희들 하나님 백성 될 수 없어. 그러니까 너희들 이제부터 할례 받아야 돼. 그리고 율법 지켜야 돼. 라는 겁니다. 여러분, 할례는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표시입니다. 창세기에서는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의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내 법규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언약의 표시라는 겁니다. 어떤 언약이냐? 함께 읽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되겠다는 그 언약의 표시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내가 너희의 하나님 된다. 너희 할례를 받아라. 이 말은요, 너희 할례 받으면 내 백성 되는 거야 라는 뜻이 아닙니다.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의 삶의 주인이고 내가 너희를 다스리고 내가 너희를 인도하는 거야. 너희 이거 잊지 않도록 너희 몸에 포피를 베어서 할례를 받아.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고 여호와가 내 삶을 인도한다. 너 이거 잊지 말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가 하나님인 것을 잊지 않도록 준 것이 할례입니다. 할례 받아야 내 백성 된다가 아니고 너희가 내 백성이니 이 사실을 잊지 않도록 할례 받으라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유대 백성이 이것을 오해했습니다. 아, 할례 받아야 하나님 백성 되는구나. 할례 받아야 하나님이 내 삶을 인도해 주시는구나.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이 이방인들에게도 할례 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 백성 된다는 겁니다. 이방인 크리스찬들이 들어보니 그럴듯했습니다. 왜냐하면 옆에 있는 바울과 바나바도 할례를 받았고요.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동료 유대 크리스, 유대인, 유대 크리스찬들도 다 할례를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자기들만 할례가 없는 겁니다. 다른 동료 유대인들은 다 유월절도 지키고 초막절도 지키고 밥 먹을 때 손도 씻고 하루에 세 번 기도하는데 자기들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주변의 동료 크리, 유대인 크리스찬들을 보니까 아, 우리도 저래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도 하나님 백성 되려면 저들처럼 저렇게 할례도 받고 율법도 지켜야 되는 거 아닌가? 그들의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 이방 크리스찬들에서, 크리스찬들 중에 할례 받는 사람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 말을 듣고요, 펄쩍 뜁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요, 격앙돼서 반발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얻는 것이지 할례나 율법으로 받는 것이 아니다 하면서 이 안디옥, 어, 예루살렘에서 온 이 유대 크리스찬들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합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여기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 여기 다툼이라는 것은요, 폭동입니다. 폭동이라는 의미예요. 즉 봉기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이것에 대해서는 도저히 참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강하게 맞붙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온 동료 크리스찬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형제 사랑도 이야기하셨습니다. 너희 하나 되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누누이 강조하셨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대화로 풀 수 있었을 텐데 왜 바울은 이렇게 극도로 분, 분노하면서 이 안, 어, 예루살렘에서 이 유대 크리스찬들에게 그렇게 반발하고 어, 분노하면서 싸우기까지 하였을까? 여러분, 이것이 구원의 문제, 진리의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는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오직 은혜, 오직 구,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는 구원받는다. 다른 구원의 방법은 없다. 다른 구원의 방법을 말한다면 그것은 구원을 방해하는 자이다. 그는 마귀, 그것은 마귀 짓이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바울은 우리가 전한 복음, 즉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 거다. 이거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저주가 있을지어다 하면서 혹독한 저주를 퍼붓습니다. 갈라디아 말씀, 갈라디아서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에게 전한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그래서 너희를 교란하게 한다. 헷갈리게 만든다는 겁니다. 아, 율법도 할례도 받아야 되고 율법도 지켜야 돼. 그래야 하나님 백성 될 수 있어. 혼란하게 하고요. 어, 헷갈리게, 헛갈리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질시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어떤 것을 결정함에 있어서 우리가 반드시 우리가 절대로 타협하지 않, 타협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진리입니다. 구원의 문제에서는 절대로 타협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형제 사랑이 참 중요합니다. 요한도 계속해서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형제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형제 사랑보다 더 우선되는 것이 있습니다. 진리를 사랑하고 진리를 지켜야 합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이 진리의 문제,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 조금도 타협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동료 크리스찬이라지만 양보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가르치는 그 진리가, 그들이 가르치는 그 거짓 진리가 사람들을 구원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분수령에서 언제나 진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가 천오백이십일 년 이 보름스라는 도시에서 어, 의회 재판에 회부됩니다. 그러니까 루터를 이단으로 정죄하기 위해서 정치 지도자며 교회 지도자들이 이 종교 재판을 열고 어, 마틴 루터를 호출했습니다. 로마 교회를 대표해서, 대표해서 검사가 그 테이블 위에 루터가 쓴 책들을 잔뜩 쌓아놓고 루터에게, 루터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이것들이 당신들이 쓴 책 맞습니까? 사실 확인의 질문을 합니다. 맞다고 대답합니다. 그러자 검사가 이어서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 책들의 내용을 철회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철회한다고 하면 석방되고 사는 것이고요. 거부하면 처형당하는 겁니다. 이 책의 내용을 철회하시겠습니까? 루터가 내게 시간을 달라고 휴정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조용한 곳에 가서 루터는 기도를 합니다. 그 다음날 이 재판이 다시 재개되었습니다. 법정에서 루터가 굉장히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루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의 양심은 하나님 말씀 앞에 사로잡혀 있기에 그 어떤 것도 철회할 수 없습니다. 양심에 반하여 행동하는 것은 안전하지도 옳지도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으니 저를 도와주소서. 루터는 자신의 인생의 분수령에서 진리를 선택합니다. 훗날 영국의 역사학자 토마스 칼라일이 루터가 보름스 재판에서 로마 교회에 맞서서 진리를 선택한 그 장면을 인류 근대사에서 가장 위대한 순간이라고 평가합니다. 왜냐하면 이 보름스 회의에서 이 루터의 그 용기, 그 이후로 모든 개신교들, 즉 종교개혁자를 따른 모든 개신교들이 뒤를 이어서 오직 성경, 오직 말씀을 외치며 로마 교회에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루터의 용기가 물꼬를 터뜨린 겁니다. 우리는 오직 성경, 우리는 오직 말씀, 우리는 오직 진리로 살아간다. 그래서 로마 교회, 로마 교황에 그들이 반발하고 종교개혁을 이루어냅니다. 바울과 바나바 진리를 굽히지 않습니다. 끝까지 진리를 고수합니다. 다툼이 그치지 않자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몇 사람을 예루살렘 교회에 보내서 사도들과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로 합니다. 예루살렘의 교, 예루살렘 교회에 도착한 바울과 바나바가 사도와 장로들을 만나서 자신들이 일 차 전도여행 때 경험했던 일들을 보고합니다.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들은 할례를 받지도 않고 율법에 대해서도 무지한 자들이지만 그들이 예수를 믿고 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얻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방인들에게 할례나 율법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전도 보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 말을 듣던 그곳에 있었던 바리새인 출신의 크리스찬들 몇 명이 바울과 바나바의 주장에 반박하고 나섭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요. 예루살렘 교회는 다 유대인들 아닙니까? 그 중에는 제사장이었지만 예수 믿고 회심해서 기독교인 된 사람도 있고요. 바리새인 중에서 혹은 사두개인 중에서 복음 듣고 회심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바리새인 중에서 예수 믿고 회심해서 교회에 들어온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바리새인 출신이니까 성경에 대해서 얼마나 해박하겠습니까? 이 사람이 바울과 바나바의 주장에 반박합니다. 아니다. 하나님 백성들이면 할례 받고 율법 지켜야 한다. 할례 받지 않은 하나님 백성이 어디 있느냐? 아브라함을 봐라. 야곱을 봐라. 요셉을 봐라. 모세를 봐라. 다윗을 봐라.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 있느냐? 우리 중에 할례 받지 않고 하나님 백성 된 사람이 있느냐? 하나님 백성이라면 할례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할례 받아야 된다. 하고 바울과 바나바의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사도와 장로들이 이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요, 전체 회의를 엽니다. 이것을 예루살렘 공의회라고 합니다. 여러분, 공의회라는 뜻은요, 어, 사전을 찾아보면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교황이 온 세계의 추기경, 주교, 신학자들을 소집하여 진행하는 공식적인 종교회의, 교회 전체에 해당되는 교리나 규율에 관하여 토의하고 규정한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믿고 있는 대부분의 중요한 기독교 교리들은요, 이단들처럼 교주 한두 명이 독단적으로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 전체 회의를 통해서 결정된 교리들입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은 한 분일까? 삼위일체 세 분일까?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동등했을까? 아니면 예수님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피조물일까? 예수님은 인간일까? 신일까? 여러분, 이 모든 것들이 교회 회의를 통해서 결정된 내용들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신자 대부분이요, 그 당시 다 유대 크리스찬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모두가 할례를 받고 모두가 율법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할례 없는 하나님 백성, 율법을 지키지 않는 하나님 백성, 예루살렘 성도들은, 교인들은요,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일방적으로 자기들의 입장에서 결정하지 않습니다. 전체 회의를 소집하고 모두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여러분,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하셔야 합니다. 특별히 나와 다른 의견을 여러분 들으셔야 합니다. 내가 모르는 것이 있으면 더욱 그러합니다. 들어야 실수하지 않고요. 들어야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인생, 여러분 인생의 분수령에서 여러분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래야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옳은 방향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영적 지도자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셔야 합니다. 유대인 크리스찬들의 주장처럼 이방인들도 할례를 행하고 율법을 지키게 할 것인지, 아니면 바울과 바나바의 주장대로 그런 것들은 필요 없다 결정할 것인지, 이 결정에 따라서 교회의 앞날이 결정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만약 할례와 율법을 행하라고 한다면요, 이방인 선교는 당장 위기에 처해질 것입니다. 할례 받고 율법도 다 지키면서 예수 믿을 사람 얼마나 되겠습니까? 당장 예수 믿게 된 이방인들부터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우리는 못하겠다. 그 믿음을 포기할지 모르고요. 아니면 그럼 우리끼리 우리의 방식대로 예수 믿겠다 하고 이방인 교회가 유대인 교회와 영구히 쪼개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할례와 율법을 무시하자니 유대 크리스찬들의 반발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율법도 모르는 이방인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교회가 이 쪼개질 위기에서 베드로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십 년 전 자신이 겪었던 경험담을 들려줍니다. 십 년 전 나는 원치 않았는데, 나는 가지 않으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라는 사람에게 나를 가게 하셨다.
그는 이방인이었고 할례도 받지 않고 율법도 모르는 자였다. 근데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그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그가 예수를 믿, 믿게 되었고 그가 예수를 믿자 그에게 성령이 임하였다. 그는 무할례자였고 율법, 율법도 모르는 자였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주셔서 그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받아주셨다. 구원은 믿음으로 되는 것이지 율법과 할례로 되는 것이 아니다. 베드로가요, 바울과 바나바의 편을 들어줍니다. 베드로의 말에 회장은 숙연해집니다. 뒤이어서 바울과 바나바도 자기들의 일 차 전도 여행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방인들 사이에 기적과 기사를 많이 행하여 주셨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셨다. 자, 모두의 말이 다 끝난 후 야고보가 이제 최종 결정을 내립니다. 베드로의 말이 옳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은요, 베드로가 수제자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야고보가 아모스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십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우리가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자, 일치하다는 것은 베드로의 말, 또 바나바와 바울이 경험했던 그 사건과 그 사실과 같다는 겁니다. 기록된 바 십육 절입니다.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으며 일으키리니. 십칠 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여러분, 여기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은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방인들이 다 주님께로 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십팔 절에 주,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음이라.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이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고 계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십구 절에서 야고보가 이렇게 판결합니다. 십구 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방인들 괴롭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기서 괴롭게 하지 말라, 이 말은 그들을 화나게 하지 말아라, 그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어렵게 방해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 샌프란시스코를 중심으로 해서 이 젊은이들 사이에, 청소년들 사이에 히피 운동이 벌어졌어요. 히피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평화, 사랑, 자유를 외치며 이들이 기성문화를 어, 거부하고 자유분방한 삶을 삽니다. 장발에 씻지도 않고 민소매에 슬리퍼에 청바지에 찢어진 청바지에 해변을 전전하며 술과 마약, 사랑과 노래에 빠진 그런 어떻게 보면 허무주의적인 그런 방탕한 삶을 삽니다. 미국 교회는 그들을 환영하지 않았습니다. 반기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교회 전통을 깨뜨리고 교회 예배를 해친다는 겁니다. 너희 예배 드리려면 단정한 복장에 정돈된 모습으로 와야 된다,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당연히 히피들은 거부했죠. 그런데 이 히피들을 환영한 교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히피 모습. 음. 척 스미스 목사님의 갈보리 채플이라는 교회입니다. 목사님은 이들 히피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복장에 대해서, 그들의 행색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히피들에게 아무것도 강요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당시 기존 교회들이 오르간 반주의 사부성가 곡을 고집했을 때 갈보리, 갈보리 채플은 기타와 드럼, 신들을 통해서 자유로운 음악을 허락했습니다. 여러분, 그때 생겨난 음악이 마라나타 뮤직, 지금의 씨씨엠의 원조가 그때 생겨납니다. 젊은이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히피들이 이 찬양을 통하여, 이 목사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를 만나고 회심합니다. 그리고 자기 주변에 있는 허무주의에 빠져 있는 다른 동료 히피들에게 예수를 전합니다. 그것이 Jesus Movement, 예수 운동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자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 그들을 받아주고 그들을 수용해야 한다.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 사람은 외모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다. 야고보는 그렇게 선언합니다. 야고보는 할례와 율법을 이방인들에게 강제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오는 것을 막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동시에 이방인 크리스찬들도 지켜야 할 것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십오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십오 장 이십 절 함께 읽습니다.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우상숭배, 음행, 목매어 죽인 것, 피, 이건 유대 크리스찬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것들이다. 그러니까 이방인 크리스, 크리스찬 너희들도 유대 크리스, 유대 크리스찬들이 싫어하는 것, 이거 하지 마라.
그들을 배려해서, 그들을 생각해서 너희도 삼가고 절제해라. 야고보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만, 크리스찬들에게만 이방인 크리스찬을 괴롭게 하지 말라 한 것이 아닙니다. 이방 크리스찬들에게도 유대 크리스찬들을, 크리스찬들을 너희가 괴롭게 하지 말아라. 그들이 싫어하는 거 굳이 그거 하려고 하지 말아라. 진리의 문제가 아니라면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야고보의 이 결정, 이 선택으로 인하여 초대교회는 쪼개지는 위기를 넘깁니다. 아니, 더 나아가 기독교가 유대교 분파에서 이제 모든 민족을 포용하고 수용하는 세계적인 종교로 나아가는 발판을 마련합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인생의 분수령에서 중요한 결정을 할 때에 내 것만을 고집하지 마시고요. 나의 결정 때문에 내 주변에 상처받는 사람은 없는지, 실족하는 사람들은 없는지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을 살피셔야 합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이 내 인생의 분, 내 인생의 분수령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렇게 모든 선택의 순간에 신중해야 되고요. 모든 선택의 순간에 언제나 진리를 선택하고 말씀을 선택하고 여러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주변의 사람들을 배려하고 양보하는 자세로 우리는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